계속 해볼게요. 자, 오는데요. Come. 그쵸? 우리 예전에 우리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우리 over이 어떤 거였죠? 어디를 건너가는 게 over이었어요. 다시 뭐였다고요? Over. 자, 지금 뭔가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요. 이렇게 하세요. Over. 다시 over. 뭐 쓸 게 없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over. 다시 over. 그렇죠? 이미지를 그리셔야 돼요. 자, 너무 우리나라 말도 넘어온다 그래요. 넘어온다 그래요. 자, 그래서 너 언제 넘어올래? 그렇죠? 언제 넘어올래? 어떻게 하면? When do you wanna come over? 그렇죠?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over? 여기까지 어떠세요? 되게 쉬우세요? 잘 나오세요? 그러면 확장해서 여기까지 한 단어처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en do you wanna come over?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over? 그렇죠. 좋아요. 자, 이번에는 똑같이 come이에요. Come이에요. 근데 되게 영어 희한하죠? 여기는 또 by가 있어요. 이게 뭐야? 그죠? 예, 우리 by는 어떤 거라고 했냐면은 옆에서 영향을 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해보세요. 자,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요. 자, 이렇게 옆에 by는 옆이라는 뜻인데 옆에서 영향을 줘요. By. 다시 by. 그렇죠? 예, 우리가요, 어느 집이 있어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가는데요. 이렇게 가는데 이 집에서 영향을 딱 끼치고 가요. 어떤 뉘앙스냐면 잠깐 머물다 가는 것이 come by. 해볼까? Come by. 다시 한번 come by. 비슷한 말로는 stop by, drop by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잊어버릴 때마다 또 <laughs> 얘기하고 또 얘기할 거예요. 근데 꼭 기억해 주세요. 뭐라고 했었죠? by는 뭐라고 했었죠? 옆에 와가지고 옆에서 좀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가는 것이 come by. 다시 한번 come by. 그렇죠? 그래서 잠깐 들리는 거, 그 뉘앙스, 이 이미지 같이 느끼셔야 돼요. 오케이? 자, 언제 들릴래? 언제 들리고 싶어? When do you wanna come by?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by? 그렇죠? 어디를요? The bookstore. 예, bookstore이 뭐예요? 뭔 것 같으세요? 그렇죠? Store인데 뭔가 파는 곳인데 책을 파는 곳이에요. 어디예요? 서점이죠, 서점. 그렇죠? 이런 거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미지를 떠올리셔요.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When do you wanna come by the bookstore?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come by the bookstore? 그렇죠? 너 언제 우리 집, 우리 집 my place, my house 이런 거 하시면 되죠. 언제 우리 집 들릴래? 들릴래? 그렇죠? 들릴래? When do you wanna come by my house? 오케이? 계속 응용하세요. 계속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야, 우리 언제 먹을까? 우리 이렇게 말하죠. 약속을 정하시는 거예요. 언제 먹을까? When do you wanna eat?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eat? 그렇죠? 좋아요. 자, 언제 치맥 먹을까?
When do you wanna eat 치맥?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원하는 대로. 좋아요. 계속해 볼게요. 자, 언제 만날래? 약속을 정해보세요. When do you wanna meet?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meet? 그렇죠? 누구를요? 그를, 걔를 언제 만날 건데? 해볼까요? 너 언제 만나고 싶은데? When do you wanna meet him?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meet him? 그렇죠? 너 언제 에밀리 만날 건데? When do you wanna meet Emily? 그렇죠. 응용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meet Emily? 우리 아시겠지만 when do you wanna가 한 덩어리로 툭 나올 수 있으면, 퍽 하고 나올 수 있으면은 예, 정말 수십 개, 수백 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했어요? 이게 툭 나와야 돼요. 이게. 덩어리가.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아, start까지 해볼까요? 네. 언제 시작할 건데? 언제 시작하고 싶어? 해볼까요? When do you wanna start? 다시 한번. When do you wanna start? 그렇죠. 좋아요.